다시 한번 시도해 볼게요. 지문 인식을 하시고 이게 화면이 뜨면요. 여기다가 네, 이렇게 파란불이 나면서 소리가 나게 되면 이제 인식이 된 거예요. 한 십 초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영수증이 나올 거예요. 네, 그리고 보시면 저 이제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삼성페이로 들어가시면 등록하는 방법은요. 여기 Add로 들어가시고 카드를 사진을 찍으세요. 그러면 이제 카드가 등록이 돼요. 총 열 개까지 등록하실 수 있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선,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. 네, 저희 체험하시는 분들.